코 골면 소리숨 잘 자고 싶다 소리숨 이비인후과 이대영 원장입니다. A형 독감 한번 여쭤보려고요. 질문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환자도 많았고 4가 백신 맞잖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3가 백신 맞았습니다. 지난 6월 달에 우리가 이제 여름이죠. 남반구는 겨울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 동네 겨울에 어떤 독감 바이러스가 유행을 했냐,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유행을 했냐, 이거를 이제 보는 겁니다. 물론 저희가 올해 유행했던 거는 이제 내년에 저기 남반구에 있는 사람들한테 백신으로 맞춰지겠죠. 4가라고 하는 거는 네 가지 균에 대한 준비를 한 거예요. A형 독감 같은 경우 H1N1이라고 하는 subtype이 있고 H3N2라고 하는 표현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B형에는 야마가타라고 하는 거랑 빅토리아라고 하는 바이러스 아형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에 대한 예방을 우리가 일정한 시기에 계속 예방을 하는 건데, 이런 것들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2016년 이후로 아마 아주 큰 대규모 유행이 있었다고 하거든요. 12월 말부터 해가지고 1월 초까지. 그리고 지금 사실은 조금 소강 상태가 돼 있는데, 불행한 거는 아마 이 두 가지, A형 두 가지가 전부 다 유행을 했나 봐요. 변이가 생기면서. 저희 환자도 마찬가지인데 B형도 가끔 나오더라고요. 외래에서는 이게 야마가타인지 아니면 빅토리아인지 알 수는 없지만 B형도 가끔 나옵니다. 검사상에서. 문득 기억났던 게 우리 2009년도에 신종플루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이제 난리였죠. 뭐 코로나만큼의 난리였는데, 그때 2009년도에 제가 이제 residency 1년차가 2년차였는데 그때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무서워 죽겠는데 열 많이 나고 막 뇌수막염 걸려가지고 사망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는데 저희 교수님이 가서 <laughs> 검사를 하라고 하길래 가서 하긴 했는데 그때 저도 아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행인 거는 이번 그 코로나처럼 약제 개발이 좀 늦어진 게 아니고, 그때는 이제 타미플루라고 하는 원래 준비되어 있던 항바이러스 약들이 효과적인 게 증명이 되고 그 이후로 이제 확 처치가 됐죠. 그래서 그때 기억이 많이 나고요. 이런 그 독감은 바이러스 배양을 해서 확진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바이러스를 채취를 해서 얘를 키워서 어떤 형태인지 알아보는 게 이제 배양 검사인데, 이런 배양은 48시간에서 72시간의 시간이 소요가 돼요. 그래서 바로 저희가 진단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즘에 이제 사용하는 건 신속 항원 검사, 옛날 코로나처럼 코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저쪽 뒤쪽 비인두나 아니면 목 쪽에 있는 점막에서 채취하는 바이러스들을 신속하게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그리고 그게 진단율이 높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다른 치료를 하게 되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타미플루라고 하는 약입니다. 타미플루라고 하는 약이 5일치를 드셔야 되거든요. 아침 저녁으로 5일 먹고, 그런 기간 동안에는 우리가 격리를 하기를 권고를 하고, 반면에 이제 최근에는 페라미플루라고 하는 주사제가 많이 이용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조플루자라고 하는 요것도 한 번 먹는 약이거든요. 이런 약이나 주사제들은 1회로 치료는 종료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 추가적인 항소염제나 이런 해열제를 먹지 않는 상황에서 열이 24시간 동안 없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24시간 후부터 활동을 하라고 되어 있고요. 만약에 내가 증상 조절을 위해서 해열제나 뭐 이런 약들을 먹었다라고 하면은 약이 끊고 나서 48시간 동안 격리가 돼야 됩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환자들도 빨리 일상을 복귀를 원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권고를 함에도 불구하고 약 먹고 이제 열 안 나면 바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건 조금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조금 이제 외래에서 좀 듣기 불편하신 말들이 좀 있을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이제 어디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야 될지 사실은 한계가 없지만 가능하면 자세히 설명을 해드려야 되지만, 사실은 외래에서 이제 듣기 불편하시는 보호자분도 많이 있거든요. 이게 뭐 자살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뭐 뇌수막염이나 심내막염 이런 가능성이 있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좋은데 대부분은 좋아지시거든요. 근데 요번 독감 같은 경우는 심내막염이나 뭐 심막염, 그 다음에 뇌수막염 이런 것들이 오랜만에 유행을 대규모로 하다 보니까 생기시는 분들이 보고가 되고 있어요. 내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지고 그러시면 보호자한테 꼭 부탁을 해주셔야 됩니다. 나를 좀 집중 케어를 해달라. 왜냐면 우리가 뇌수막염이나 이런 거 걸리면 이제 정신착란 같은 부작용이 생기면서 문을 열고 나가버린다거나 고층에서 뛰어내린다거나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증상이 계속 안 좋아지시는 분들은 옆에서 좀 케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